안녕하세요. 겟차 김민겸입니다. 시월에 포드는 할인을 얼만큼 진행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머스탱 프로모션을 확대하는 게 이달 체크해야 할 포인트입니다. 신형 익스플로러에 대해서도 사전계약 진행 중이니까 그 내용까지 한번 알아볼게요. 익스플로러가 지금 모델 체인지 중이다 보니까 이제 빈자리 생겼어요. 머스탱 모델에 대해서 프로모션이 늘어났습니다. 생긴 거는 American muscle car의 상징과 같다. 이달 프로모션을 살펴보면은 압도적으로 많은 판매량 보여주고 있는 이 점 삼 리터 에코부스트 경우 출고가 사천칠백팔십에서 오백만 원 할인되니까 사천이백팔십만 원에 이달에 실구매할 수 있는 가격 형성하고 있습니다. 쿠페 말고도 이제 컨버터블 모델이 있죠. 이 점 삼 리터 에코부스트 프리미엄이 더 많이 팔리고 있고 오천삼백오십만 원 출가에서 이제 오백만 원 아까 동일하게 할인 금액 적용돼가지고 실구매가 얼마예요? 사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익스플로러의 빈자리를 메꾸려 하다 보니까 그간 프로모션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었는데 점차 지금 프로모션 확대해서 가장 최저점을 찍고 있다. American muscle car에 대한 니즈가 있다 하시면은 구매를 진행해 보시는 것도 좋겠다. 구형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 버리고 이제 신형 익스플로러 나오는데 이달까지 지금 사전계약 받고 있는데 이 점 삼 리터 시작 모델의 경우가 사전계약 금액 얼마예요? 오천구백구십만 원에 구매 진행할 수 있습니다. 사전계약을 진행하는 고객 중에 한해 추첨을 통해서 일 등에는 하와이 여행권, 그 외 이, 삼 등에게는 술래 루프 박스와 캐리어 등 익스플로러와 어울리는 물품들까지 증정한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한번 고민하시는 시간 가져보면서 출시 이후에 저희 겟차 앱 통해서 구매를 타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릴 거예요. 그럼 다음 포드의 고급 브랜드 링컨 알아보겠습니다. 링컨의 시월 할인 기상도 알아보겠습니다. 링컨의 시월 할인 기상도는 맑다, 청명한 하늘 모습 보여주고 있는 링컨. 첫 번째 모델은 링컨에서 가장 높은 인지도 보여주고 있는 중형 세단 mkz, 엠케이지라고 발음하는 게 좀 더 현대적인 것 같아요. 이달 할인 금액 어떤지 보겠습니다. 엠케이지는 가솔린이랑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얹고 있는 두 가지 구성하고 있습니다. 가솔린 엔진을 얹은 모델의 경우는 오천칠백사십만 원에서 구백만 원 할인 들어갑니다. 이는 지난달보다 오십만 원 할인폭 늘어난 거고 실구매가는 얼마예요? 사천팔백사십만 원. 그러면은 이달 프로모션을 봤을 때 재규어 엑스에프가 이달 할인이 높은데 어, 엑스에프가 낫겠는데? <laughs>
너 피똥 싸고 기저귀.
아 근데 이제 또 엠케이지가 갖고 있는 장점이 또 따로 있죠. 엠케이지는 사실 가솔린 모델보다 하이브리드, 우리가 수입 중형 하이브리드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mkz 가시면 됩니다. 중형 가솔린은 엑스에프, 중형 하이브리드는 mkz 링컨 가시면 되겠다. 하이브리드 시작 모델인 셀렉트 트림의 경우 출고가가 사천구백인데 여기서 칠백만 원 할인 들어갑니다. 지난달보다 백만 원 할인 금액 늘어나서 실구매가는 사천이백만 원. 여기에다가 이제 상위 트림인 리저브 육백 에이 가면은 오천팔백사십에 출가격이 칠백만 원 다운되면서 오천백사십만 원 구매할 수 있다. 할인 금액이 지난달보다 백만 원씩 늘어나면서 소소한 변화 속에서도 링컨으로서는 고무적인 할인율이다. 그간 링컨이 얼만큼 할인율 보여줬는지 볼게요. 일 년 전 데이터부터 지금까지 쭉 보고 있습니다. 재고 없을 때를 제외하고서는 최저점 찍은 걸 알 수 있어요. 링컨에도 하이브리드 있다, 이렇게 체크해 보시고 다른 선택지까지 고려해 보시면 좀 더 현명한 구매가 되지 않을까.
그 다음으로 컨티넨탈 역시 유니크하고 그 중후함을 바탕으로 해서 판매량 괜찮은 수준 보여주고 있어요. 링컨의 플래그십 세단인 컨티넨탈 삼 리터 가솔린 엔진 얹고 있고 사륜구동이어서 시장 모델부터 경쟁력 있는 상품성 갖고 있습니다. 리저브 트림의 경우는 팔천백삼십에 출고하고 있는데 링컨 금융 할인 끼는 경우에 천백오십까지 할인 들어가요. 육천구백팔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무려 포드의 고급 브랜드인데 거기서 플래그십 세단 육천만 원대에 우리 만나볼 수 있는 수입차 프리미엄 세단 뭐가 있죠? 바로 오 시리즈 있어요. 흔하디 흔한 오 시리즈 말고 유니크하면서 상품성 좋은 삼 리터라고 하는 여유로운 가속력 갖고 있는 컨티넨탈이 이달 눈에 들어오는 게 정상일 겁니다. 역시 맑은 날씨를 보여주고 있다. 올 초만 하더라도 지금 칠천 중후반대에 머물던 컨티넨탈 세단이 이달 와가지고는 육천만 원대 구매할 수 있는 거예요. 멋스러운 크롬 그릴을 가져가고 있는 컨티넨탈 괜찮을 것 같아요. 상위 트림 오면은 블랙 라벨이라고 해서 굉장히 멋진 이름 갖고 있는데 실내 내장이 아주 고급스럽죠. 팔천팔백십에서 천백 할인 들어가면은 칠천 중후반에 구매할 수 있는데 이 역시 칠 시리즈에서는 기대할 수 없는 가격이잖아요. 그런데 칠 시리즈급의 성능과 편의기능, 내장 인테리어를 구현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컨티넨탈은 여러 목적으로 구매를 고려해도 괜찮겠다. 다음 모델은 엠케이씨의 엠케이씨. 제가 민겸인데 민겸씨라고 부르면 이제 엠케이씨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 진짜 보기 힘든 모델이에요. 그래서 독창적인 디자인도 갖고 있고 물침대 같은 승차감 보여주고 있는 엠케이씨, 이달 프로모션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엠케이씨 리저브 삼백 에이 all-wheel drive는 오천이백삼십에 출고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육백오십만 원 할인 들어가다 보니까 실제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은 사천오백팔십만 원. 엠케이씨라고 하는 링컨 컴팩트 사이즈 에스유브이 만날 수 있다. 마지막으로 링컨에서 만나볼 수 있는 모델은 바로 노틸러스입니다. 노틸러스 이름 생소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노틸러스가 어디 나왔지? 해전이만에 나왔었나요? 그거 아니죠. <laughs> 엠케이엑스가 모델명을 체인지하고 나타난 겁니다. 노틸러스 얼마를 보여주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단일 트림으로 구성되어 있고 육천육백만 원의 출고 이루어지고 있는데 사백만 원 할인 들어와서 육천이백만 원. 출시한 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가격적으로 강조할 수 있는 혜택은 없어요. 하지만 다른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랑 비교해봤을 때 선택지로 작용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소한 링컨 브랜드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다면 저희 겟차 앱 접속해서 궁금한 점 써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답변 달아드리겠습니다. 저희 겟차 유튜브 채널 그 영상의 우측 하단에 위치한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겟차 김민겸이었습니다.